오늘은 금전수 꽃을 한번 구경해 보시죠. 일생에 한두 번 보기 힘들다는 금전수 꽃 저희 집에 피었습니다. 자, 이게 금전수 꽃입니다. 본래 금전수는 재물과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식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저희 집의 식물은 이렇게 윤기가 아주 선명하게 나고 이렇게 잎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온 지 한 8년 정도 됐는데 창가에 두고 관리를 했는데 꽃이 피었네요. 화려하진 않지만 또 아주 순수하면서도 묵묵하게 이렇게 꽃망울이 올라와 있습니다. 금전수는 햇빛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실내나 실외, 창가 어디에서든 잘 자라는 강인한 식물입니다. 그러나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가습으로 죽기도 하는데 항상 화분의 상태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보고 건조하면 그때 물을 충분히 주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절대 실패하는 일은 없습니다. 금전수가 이렇게 잘 자라줘서 좋고 또 공기 정화하는 식물로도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유튜브에 제가 올린 금전수 기르기 그 화면을 동영상을 보시면 재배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식물은 옆에 금전수 옆에 크고 있는 블루베리입니다. 지금 열매가 익어가지고 지금 색이 지금 변색되고 있는데 이 블루베리는 봄에 꽃을 피고 이렇게 6, 7월에 열매를 이렇게 답니다. 보라색으로 핀 부분이 이제 익어가는 부분이고요. 블루베리 기르기도 유튜브 동영상에 제가 취미로 올려놔 봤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옆에는 난이 이렇게 연못 실내 수반 옆에서 이렇게 아주 아름답게 꽃을 피고 이제 서서히 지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라늄인데 지금 꽃이 아주 예쁘게 올라와네. 금봉에서 이렇게 키우고 난 물은 화분에 주면은 액비 효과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금전수는 사계절 이렇게 잎이 싱싱하고 또 실내 방에 놔둬도 공기 정화에 좋은 식물이기 때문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